안녕하세요, 드림아티 유나입니다. 오늘은 삼 분 만에 셀프로 로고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사이트 로고폴리를 소개합니다. 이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먼저 사이트를 들어가 볼까요? 여기서는 셀프로 로고를 만들 수도 있고 로고 제작을 의뢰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셀프로 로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이트 왼쪽 상단에서 셀프 로고 만들기를 클릭해 보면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는데요. 매장 업체, 공공기관 단체, 그리고 캐릭터, 프리랜서에 어울리는 로고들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세분화되어 용도에 맞게 고를 수 있는데요. 저는 캐릭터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우리 강아지 유튜브 우유와숑 로고를 만들기 위한 로고를 골라봤습니다. 아래로 내리다 보니 강아지와 고양이 캐릭터들이 들어간 로고들이 보이는데요. 동물병원 로고로 사용된 로고를 클릭해서 수정해 볼게요. 들어가서 이미지의 색상을 바꿔주고 글자와 모양을 추가해서 귀여운 강아지 로고를 만들고 저장해 봤는데요. 정말 뚝딱 만들어졌죠? 같은 방식으로 세 가지 정도를 만들어 봤습니다. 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채널의 로고도 만들어 봤는데요. 만드는 방법이 간단하고 쉬워서 순식간에 여섯 개를 만들었네요. 컨셉과 종류가 다양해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유튜브 영상에 넣을 로고라는 점을 고려해서 마지막 로고로 정했습니다. 한 이 분 만에 만든 로고인데도 굉장히 깔끔하고 괜찮죠? 저는 원본인 훌륭의 로고로 구매를 했는데요. 나의 정보 아래에 있는 이용 서비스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영상에 넣어보았는데요. 조만간 채널 배너 이미지도 이 로고를 활용해서 바꿔볼게요. 오늘은 디자인을 전혀 모르는 분들도 쉽게 로고를 만들 수 있는 로고폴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깔끔하게 로고 디자인이 완성되어서 놀랐습니다. 또 디자인을 하다가 모르는 부분이 생기면 고객센터에서 원격으로 바로 디자인 수정을 도와주는데요. 내가 원하는 느낌을 반영하면서도 고퀄리티의 로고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격은 원본 삼만 팔천오백 원이고 단순히 프로필로만 사용할 경우 구천구백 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보통 로고 하나에 오만 원도 저렴한 편인데 그보다도 낮은 가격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로고 제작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꼭 사이트를 방문하셔서 로고 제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드림아티 유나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